안녕하세요. 테크유린이 굿잡입니다. 오늘도 이어폰을 하나 들고 왔어요. 요즘 이어폰 리뷰에 아주 맛을 들렸습니다. 오늘 들고 온 이어폰은 원모어사의 에스 삼십입니다. 제가 이 앞 영상에서 오픈형 이어폰을 한번 소개를 해드렸어요. 역시 원모어사의 에스 칠십입니다. 이거는 고급형 모델이고요. 오늘 들고 온 모델은 보급형 모델입니다. 제가 원모어사의 이어폰을 오늘로써 세 번째 모델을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그 첫 번째 모델이 큐 이십 케이였고요. 두 번째 모델이 에스 칠십, 그리고 세 번째 모델이 에스 삼십입니다. 이 세 가지를 좀 비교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케이스의 크기가 상당히 차이가 납니다. 아무래도 특징이 약간씩 다른데요. 그 특징을 차트로 한번 만들었으니까 그걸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첫 번째로 큐 이십 케이는 인이어 방식입니다. 커널형이라고도 하죠. 그리고 에스 칠십과 에스 삼십은 오픈형입니다. 가장 큰 차이점이 커널형이냐 오픈형이냐 이 차이인데요. 아무래도 커널형이 소리는 확실히 잘 들립니다. 외부음을 차단을 해주기 때문에. 게다가 큐 이십 케이에는 아주 쓸만한 노이즈 캔슬링 기능이 있기 때문에 외부음 차폐가 더 잘 됩니다. 근데 커널형은 귀 건강에는 사실은 약간 안 좋습니다. 계속 귀를 막고 있으니까 외이도염이라든가 이런 우려도 좀 있고요. 그래서 오픈형을 사용을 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말씀을 드린 것처럼 큐 이십 케이에는 active noise canceling 기능이 있고요. 에스 칠십에는 마이크에 노이즈 캔슬링 기능이 있습니다. 근데 에스 삼십은 약간 보급형이다 보니까 그런 노이즈 캔슬링 기능은 없어요. 무게를 보면 에스 이십 케이는 총 무게가 사십 그램이 나갑니다. 에스 칠십은 칠십칠 그램 정도 나가고요. 에스 삼십은 팔십이 그램이 나갑니다. 이건 제가 실측을 한 겁니다. 이어버드의 무게도 제가 실측을 해봤더니 큐 이십 케이는 팔 점 오 그램이 나와요. 양쪽 합쳐서. 에스 칠십은 십팔 그램, 에스 삼십은 이십 그램이 나갑니다. 약간 가격대에 따라서 차이가 좀 있습니다. 블루투스는 세 모델 다 오 점 삼이고요. 이어버드 충전 시간은 제조사에서 밝힌 자료를 보니까 큐 이십 케이와 에스 삼십은 일 점 오 시간이면 충전이 된다고 해요. 에스 칠십은 이어버드 충전 시간만 따로 나와 있는 자료가 없더라고요. 다만 급속 충전을 지원을 한다, 여기까지만 나와 있어요. 그렇게 충전을 한 이어버드 사용 시간은 큐 이십 케이 같은 경우는 오 점 오 시간, 그리고 에스 삼십 같은 경우는 열 시간. 근데 에스 칠십도 역시 시간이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사용을 하다가 이어버드가 방전이 된 이후에 케이스를 이용을 해서 재충전을 하고 다시 사용하는 총 시간을 봤을 때 에스 이십 케이 같은 경우는 이십칠 점 오 시간, 거의 삼십 시간이죠. 에스 삼십도 삼십 시간입니다. 근데 에스 칠십은 사십 시간까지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작동 방식은 세 모델 다 터치식입니다. 기능을 선택하고자 할 때 이어버드를 톡톡 치기만 하면 해당 기능이 작동이 됩니다. 생활 방수 기능은 큐 이십 케이는 자료가 역시 없었어요. 근데 에스 칠십과 에스 삼십은 아이피엑스 파이브의 생활 방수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저지연 모드라고 해서 그 영상과 음이 얼마나 밀림이 발생을 하나 요거를 봤는데요. 큐이십 케이와 에스 칠십은 저지연 모드가 있습니다. 근데 에스 삼십은 저가형이다 보니까 저지연 모드에 대해서 언급도 없고 기능도 없는 것 같긴 해요. 그 외에 특장점으로 보게 되면 큐이십 케이에는 pass-through 기능이 있어서 이어폰으로 외부음을 차단을 하긴 했지만 그래도 외부음이 들리게 그런 기능을 제공을 해주고요. 에스 칠십 같은 경우는 저음을 보강을 하고 다이아몬드 진동 필름을 사용을 해서 음을 굉장히 풍부하게 제공을 한다고 해요. 에스 삼십은 코일 사이즈가 십사 점 이 밀리미터로 가장 큽니다. 그래서 그만큼 음이 풍부하게 전달이 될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으로 이게 가장 중요한 가격대인데요. 지금 현재 원모어사에서 팔고 있는 정품 가격을 기준으로 봤을 때 큐이십 케이는 사만 천구백 원이고요. 에스 칠십은 십삼만 구천 원입니다. 반면에 에스 삼십은 같은 오픈형인데도 불구하고 삼만 구천 원밖에 안 합니다. 커널형 무선 이어폰인데 사만 원대에 구매를 할 수 있는 큐이십 케이와는 별개로 같은 오픈형인데 가격 차이가 좀 심하게 집니다. 거의 세 배가량 차이가 나는데요. 그만큼 에스 칠십이 기능도 좋고 들어가 있는 기술도 많아요. 다만 오픈형을 써보고는 싶은데 십삼만 구천 원이라는 가격이 좀 부담이 되시는 분들을 대상으로 에스 삼십에 삼만 구천 원이라는 저렴한 가격을 쉽게 접할 수 있는 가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표를 이용해서 각 모델별로 특징을 좀 살펴봤습니다. 이제 실제로 착용을 해서 음질을 한번 보려고 해요. 오늘 비교 대상은 에스 칠십과 에스 삼십입니다. 큐이십 케이와 에스 칠십은 제가 예전에 올린 영상을 보시면 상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으니까 따로 언급은 하지 않을게요. 오늘은 에스 삼십을 자세히 살펴볼까 합니다. 이 모델도 역시 케이스에서 꺼내면 이렇게 필름이 붙어 있어요. 이 필름을 제거를 해야 충전이 됩니다. 제가 오른손에 들고 있는 게 에스 삼십이고요. 왼손에 들고 있는 게 에스 칠십입니다. 약간 디자인이 다르고요. 에스 삼십에 비해 에스 칠십이 약간 얄쌍합니다. 귀에 걸리는 부분의 모양도 살짝 다릅니다. 이게 얼마나 착용감에 영향을 줄지 한번 직접 써볼게요. 이어버드의 본체와 귀 거는 고리의 각도도 살짝 차이가 있어요. 오른쪽엔 에스 삼십을 착용을 해봤고요. 왼쪽엔 에스 칠십을 착용을 해봤습니다. 지금 착용한 느낌은요, 에스 칠십보다 에스 삼십이 더 귀에 딱 달라붙는 느낌이에요. 에스 칠십은 약간 편안하게 걸쳐있는 느낌? 뭐 그렇다고 해서 이게 흔들리거나 떨어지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근데 오히려 좀 심한 운동을 한다거나 격한 움직임이 있는 그런 상황이라면 에스 삼십이 더 귀에 잘 달라붙어 있을 것 같은 느낌은 들어요. 음질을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두 모델을 비교를 해가면서 음악을 들어봤어요. 싱어게인 시즌투의 윤성님이 불렀던 창밖의 여자를 같은 부분을 들어봤는데요. 우선 귀에 딱 달라붙은 느낌은 에스 삼십이 훨씬 더 딱 달라붙은 느낌이 들기는 해요. 저는 시계줄도 좀 꽉 차고 이어폰도 꼭 맞고 이런 걸 좀 좋아해서 저한테는 오히려 에스 삼십의 핏감이 훨씬 좋습니다. 근데 그건 다른 느낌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너무 딱 달라붙거나 너무 시계줄도 꽉 손목에 맞거나 그러면 좀 답답하게 느껴지시는 분들은 에스 칠십이 훨씬 나을 것 같아요. 그만큼 음의 전달력도 제 느낌입니다. 음의 전달력도 훨씬 에스 삼십이 귀에 팍팍팍 전달을 해주는 그런 느낌이에요. 다만 그 음의 풍부함이라든가 이, 이런 표현이 맞나? 풍부함이라든가 중량감이라든가 이런 건 에스 삼십보다 에스 칠십이 훨씬 좋습니다. 에스 칠십의 장점에서 말씀드린 중후한 저음이라든가 음의 전달력이라든가 이런 거는 에스 칠십이 솔직히 좋아요. 근데 가볍게 오픈형 이어폰을 입문을 하시고자 한다면 에스 삼십도 충분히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 음의 전달력도 좋고요. 베이스는 에스 칠십보다는 약간 떨어지긴 하지만 그렇게 나쁘진 않고요. 게다가 고음부도 충분히 잘 살려주고 있습니다. 뛴다던가 아니면 격한 움직임이 있을 때, 그럴 때는 에스 삼십이 귀에 딱 달라붙어 있어서 그게 더 좋을 것 같고요. 당연하지만 음 자체를 즐기고 싶다 그러면은 에스 삼십보다는 에스 칠십의 음이 더 좋긴 합니다. 이렇게 제가 원모어사에서 협찬을 받은 세 가지 모델을 비교를 좀 해봤어요. 각각의 특징이 워낙에 뚜렷하게 구분이 돼 있기 때문에 이게 서로 간섭이 일어날 것 같진 않아요. 짧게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이 커널형은 게임용으로도 충분하고요. 외부 음이 완전히 차단이 되기 때문에 몰입도도 훨씬 좋습니다. 다만 귀 안쪽에 저처럼 제가 외이도염이 살짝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귀를 막고 사용하는 이어, 인이어 이어폰, 커널형 이어폰이 장시간 사용하기엔 부담이 됩니다. 에스 칠십 같은 경우에는요, 음 표현도 풍부하고요, 베이스도 잘 깔아주고 있고 고음도 잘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게다가 통화 품질도 상당히 양호하고요. 다만 가격대가 십삼만 원이 넘어가다 보니까 입문용으로 쉽게 손이 가는 그런 가격은 아니라는 거, 그리고 귀에 완전히 쫙 밀착되어 있는 느낌이 아니기 때문에 그건 호불호가 충분히 갈릴 수 있다라는 거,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린 에스 삼십 단점 먼저 말씀드리면 케이스가 너무 큽니다. 이게 들고 다니기가 살짝 부담이 될 수 있는 그런 케이스 크기입니다. 그렇지만 가격이 워낙 저렴하니까 오픈형을 고민하시는 분이라면 아주 쉽게 선택을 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 가격대에 비해서 음 표현력이라든가 귀에 붙어있는 느낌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아주 저가형이다 이런 느낌이 들지 않고 꽤나 쓸만하다 그런 느낌을 충분히 받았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에스 삼십을 기준으로 해서 제가 기존에 설명을 드렸던 큐이십 케이와 에스 칠십을 다시 한번 꺼내서 비교를 해봤는데요.
에스 삼십이 가격이라는 아주 강한 장점을 갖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어필이 가능한, 그렇다고 음이 싸구려틱하다던가 핏감이 너무 안 좋다던가 그런 것도 없습니다. 입문용으로는 아주 훌륭한 선택인 것 같아요. 오늘도 원모어사에서 좋은 제품을 협찬을 해주셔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잊지 말아 주시고요. 다음에도 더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